오늘 경기 리뷰나 한번 해봅시다. 이제 시간도 됐고 하니까 오늘 경기 리뷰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월 십칠일 이제 SSG 랜더스 vs 키움 히어로즈 경기였죠. 이게 그냥 두, 두들겨 팼습니다. 그냥 <laughs> 이렇게 이길 줄 몰랐는데 십일 대 일 대승을 거뒀는데 이 사실 예상 못했거든요. 우리 이, 이딴 타선으로 십일 점을 사실 기대할 수 없었던 수치였습니다. 그런데 그 투수진이 다 떨어진 키움이 결국 신인들을 올리면서 그 팔 회에 경기가 대거 뒤집어졌죠. 그냥 걷잡을 수 없을, 없을 정도로 경기가 기울었습니다. 일단 투수진 이야기를 하자면 뭐 화이트 선수는 사실 자기 몫 이상을 해줬다. 육 이닝 무실점이면은 충분히 제 몫을 해준 거거든요. 제 몫 이상을 해준 거거든요. 불펜이 삼 이닝만 버티면 되니까. 초반에는 좀 흔들렸는데 하지만 이제 사 회부터 육 회까지 편안하게 피칭을 해줬습니다. 코진이랑 팬들이 기대하는 깔끔한 육 이닝 무실점 퀄리티 스타트를 해줬다. 그 다음에 이제 김민 선수 등판했는데 사실 오늘 투수진의 유일한 아쉬움이었죠. 결국 처음에는 잘 잡아냈는데 이후에 안타랑 볼넷 내주면서 주자 깔아두고 내려갔거든요. 아, 김민 선수 완볼. <laughs> 아, 이거 약간 사기당한 것 같아요. 이거 역시 케이티랑 트레이드하면 안 된다. 이제 노경은 선수가 급하게 불을 끌어올라왔는데 승계주자 실점 분식회계만 하고 이닝 잘 막았다. 여기까지는 잘해줬고요. 사실 이 뒤에는 박시우 선수랑 최현석 선수 등판했는데 너무 격차가 컸죠? 물론 그럼에도 박시우 선수는 병살류도 최현석 선수는 케이케이케이로 잘 잡아내면서 이제 좋은 패전조 등판을 보여줬습니다만 박시우 선수를 굳이 등판을 해야 했는가? 차라리 김택형 선수 등판이 맞지 않았을까? 안 그래도 지금 내일이랑 내일 모레 경기, 수, 목 경기가 지금 둘 다 대체 선발 경기거든요. 일단 수요일 경기 선발 예고가 김건우 선수로 돼 있는 걸 봐서는 목요일에 이제 박기호 선수 아마 이렇게 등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결국 연이틀 대체 선발 경기라는 얘긴데 아무리 최민준 선수가 롱릴리프 잘해주고 있다고 쳐도 그 이 두 경기 전부는 어렵거든요. 너무 많이 쓴 거 아닌가. 많이 쓴 게 아니라 시우 선수를 굳이 써야 했을까? 최현석 선수 이 이닝도 괜찮지 않았을까? 어쨌든 이게 근데 그건 것 같습니다. 목요일 선발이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생각으로는 박시우 선수를 이렇게 써도 이제 전영준 선수가 남아있다, 이 생각을 해서 기용한 건지 모르겠다. 뭐 전영준 선수를 롱릴리프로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써봤을까요? 근데 그러면 목요일 날 결국 목요일 날에도 누군가를 써야 된다는 건데 박시우 선수, 최민준 선수 체제에서 전영준 선수, 최민준 선수 체제로 이렇게 가도 괜찮다고 생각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투수진은 그래서 뭐 박시우 선수의 아쉬운 기용, 그 다음에 김민 선수의 아쉬운 피칭 말고는 따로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타선을 얘기해보자면 우선 최지훈 선수 좋지 못했죠. 그렇게 좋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유월 내내 그러고 있긴 한데 오늘 경기에서는 그래도 이 출루는 한, 이 출루는 했죠. 오 타수 일 안타 일 볼넷이긴 한데 그 좀 맞아요. 스치타죠 좀. <laughs> 약간 여-, 영양가 떨어지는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아, 뭐 이 출루를 해주기는 했다. 근데 결국 생각해보면은 육 타석 이 출루거든요. 그래서 결국 <laughs> 출루율 삼, 삼, 삼 할 삼 푼 삼 리였습니다. 하루 출루 두 번밖에 못했어요. 두 번밖에? 두 번밖에라고 하기에는 좀 아쉽지만 최지훈 선수라는 고점을 생각해봤을 때는 많이 아쉬웠다. 그래서 일 번 고집이 이게 맞는 건가? 저는 좀 의문이기는 합니다. 좀 내려줘야 하지 않을까요? 안 그래도 오늘 다른 선수들 다 터졌는데. 최지훈 선수는 이랬고 이제 정준재 선수, 음, 이번 배치 성, 성공인가 이게? 이 안타 이 도루까지는 해줬거든요. 그래서 이번 배치가 이게 성공인가 싶기는 했는데 정준재 선수가 오늘 안타 두 개를 치긴 했는데 이 안타가 그 칠, 팔 회 이렇게 나왔습니다. 결국 좀 초반에 쳐주지를 못하고 후반부에 쳤거든요. 그리고 팔 회에는 사실 여러 선수들이 돌아가면서 나왔다고 했고요. 어쨌든 정준재 선수도 사실 초반에 뭔가를 해주지 못했다. 하지만 적어도 이 안타를 치기는 했다. 그리고 칠 회 친 안타는 영양가가 상당히 높은 안타가 맞았고요. 팔 회 같은 경우에는 첫 득점을 만들어낸 스타트를 끊어줬죠. 정준재 선수가. 영양가가 좋은 편이었다. 그리고 지금 이 도루 연속 성공하면서 삼십 연속 도루 성공이죠. 송성문 선수가 지금 서른한 경기 연속인데 그냥 코앞에 있어요. <laughs> 지금 당장 코앞에 있는데 송성문 선수가 잘 안 뛰잖아요. 그래서 정준재 선수가 아마 이번 시리즈에서 타격만 해준다면 넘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보다 준수한 이 번 타자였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결국 상위 타순 배치는 성공을 했어요. 정준재 선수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고요. 이제 다음 삼 번 에레디아 선수죠. <laughs> 오늘 유일한 무안타. <laughs> 유일한 무안타. 이십일 점을 냈는데 에레디아 선수가 안타가 없다는 게 십일 안, 십일 득점을 내고 십오 안타를 쳤는데 유일하게 안타가 없어요. 뭐 볼넷 하나가 있기는 했는데 일요일 선제골에 모든 걸 불태우고 오늘 침묵. 그래서 맞기는 합니다. 오히려 긍정적일 수도 있어요. 다른 선수들이 다 터졌는데 유일하게 안 터졌다 이러면은 다시 혼자, 혼자 사이클이 돌 수도 있다. 뭐 내일이나 목요일이나. 그러니까 다 오늘 몰아치고 있는 와중에 혼자 침묵하고 오히려 내일 혼자 터질 수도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애초에 워낙 좋은 선수였기 때문에 살짝의 침묵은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내일 모레 둘 다 그렇다면 지켜봐야 하겠지만. 그 다음에 한유섬 선수 사 타수 일 안타였습니다. 그리고 병살타도 하나 있었죠. 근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평가하기에는 타구는 엄청 좋았다. 특히 처음에 중견수 뜬 공 그거랑 병살타 타구도 이거 <laughs> 사실 좋은, 좋은 타구였는데 하필 정면이어서, 아니 타구질은 되게 괜찮았는데 운이 안 좋았거든요. 그 다음에 또 임지열 선수 호수비 하나 있었고, 펜스, 펜스에 부딪히는 걸 사리지 않는 수비 하나 있었고, 마지막에는 밀어서 안타였거든요. 결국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이다. 그러니까 좋은 과정을 보여주고는 있는데 결과가 진짜 개떡같이 나와서 그렇지 결과가 안 나왔다. 그것만 빼면 다 괜찮습니다. 고명준 선수도 사실 초반에 약간 잘 맞은 타구 죄다 정면 약간 이랬는데 이후에는 밀어서 안타, 당겨서 안타, 약간 존을 좀 활용한다고 해야 되나? 배트로? 존에 들어오는 고-, 공들을 배트를 활용해서 잘 쳐내고 있다. 선구안 말고 순수 타격이라는 상황에서는 지금 상당히, 상당히가 아니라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문제라면 이제 본인도 아마 선구안 문제에 대한 인식을 하고 있는 건지 굉장히 빠른 공격을 시도하고 있다는 점 때문 그거 정도겠죠. 투 스트라이크 몰리면 공격 못함 본인도 안다. 그래서 빠른 공격, 빠른 안타, <laughs> 대신에 포구 딱도 나옴. 오늘 합쳐서 한 팔 구도 안 빼지 않았나요? 그 공격 보면은 되게 단순한 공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대 제구 문제로 인한 오 구 볼넷 제외 하면은 일 구 삼 구 일 구 일 구 일 구예요. <laughs> 합쳐서 지금 칠 구임. 너는 선구안 볼카운트 싸움 안 된다. 빠른 공격해라. 제가 약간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매우 빠른 공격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렇게 빨리 할 줄 몰랐어. 진짜 단순하게 생각하고 단순하게 휘둘러서 매우 빠른 안타나 매우 빠른 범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고명준 선수는 약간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나중에 하나 둘씩 공격을 못한다면 저런 게 되겠지만 매우 빠른 공격이 오히려 지금 고명준 선수가 자신감이 많다는 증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본인이 그 스윙을 해서 맞출 자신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휘둘러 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게 본인이 설정한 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스윙을 하는 건데 이게 약간 불안감이 있으면은 그렇게 배트가 잘 안 나옵니다. 배트가 중간에 멈춰요. 그러니까 체크 스윙 같은 형태로 나오는데 요새는 그냥 중간에 일시 정지가 없고 아예 그냥 다 휘두릅니다. 오히려 이것 자체가 아예 본인의 타격을 약간 수정한 게 아닌가? 어차피 멈추는 것보다는 스윙해 보는 게 낫다. 약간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게 아닐까. 그래서 오월 성적이 그렇게 엄청, 아니 오월이래. 유월 성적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지난주에도 생각보다 잘 치고 있고 오늘 경기에서도 결국 타구는 해봤자 여섯 타석 합쳐서 십이 구밖에 뽑지 못했지만 결국 안타 두 개에 볼넷 하나 삼 출루를 해냈죠. 명준 선수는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선구안이라는 거를 명준 선수에게 바로 장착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명준 선수는 매우 빠른 공격을 하는 게 맞다. 유월 지금 타율 삼 할 사 푼에 출루율 삼 할 육 푼 사 리입니다. 장타율 사 할 칠 푼 일 리. 초공격적으로 가는 게 맞다. 어쨌든 명준 선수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로 하고 이제 오늘의, 오늘의 사실상 엠브이피 박성한 선수입니다. 오출루 유격수. 야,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몰아치는 시점이 올 거라고는 생각했습니다. <laughs> 근데 그 이렇게 몰아칠 줄은 몰랐어. 이 그냥 약간 타격 도사 마냥, 아니 그냥 배트 묻으면 다 안타, 아니면 다 골라내고 볼넷 어쩌고 저쩌고. 아니 이 오월의 타격감이 이렇게 올라오는 게 맞을까요? 이거? 약간 무서워요. 지금 거의 월간 엠브이피를 향해 나아가는 중. 그리고 육 번이 역시 제 옷인가? 약간 그런 생각도 드네요. 결국 그동안에 한 삼, 삼, 사, 오월 동안에 뭐 이 번 배치되고 뭐 오 번 배치되고 육 번, 칠 번 이렇게 내려가고 그랬는데 이제 육 번 거의 고정되고 나니까 유월부터 진짜 엄청난 타격 상승세입니다. 유월 초에 박성한 선수 스탯을 보면은 타율 이 할 칠 푼, 이 할 칠 리에 출루율 삼 할 삼 푼, 그 다음에 장타율 삼 할 일 리였거든요. 지금 이사육, 그 다음에 삼칠일, 삼사오입니다. <laughs> 예? 아니 유월, 유월 처음 경기에서 지금 이공칠이었는데 이사육까지 올라왔거든요. 아직 반밖에 안 지났어요. <laughs> 반밖에 안 지났는데 지금 스탯 상승이 지금 예사롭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게 백업이 없다는 거의 <laughs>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저딴 괴랄한 성적을 찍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말이 안 됩니다. 박성한 선수의 이런 반등이 진짜 별의별 문제 때문에 엄청 구르고 있는데, 일단 수비 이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확인해 보니까 노시환 선수가 육백십팔 점 일 이닝으로 전체 일 위입니다. 근데 여기는 삼 루수잖아요. 지금 박성한 선수가 오백육십구 점 이 이닝으로 전, 유격수 전체 이 위, 유격수 일 위입니다. 그, 근데 애초에 유격수가 그 육백 이닝 노시환 선수를 넘으면 안 돼요. 그거는 그냥 혹사야, 혹사. 사람 죽이는 겁니다. 유격수 기준에서 비교를 해보면 이 위인 이재현 선수가 오백사십육 이닝입니다. 그러니까 둘이 지금 이십삼 이닝 차이가 나죠. 거의 세 게임, 이 점 오 게임 차가 납니다. 수비 소화 이닝이. 그만큼 혼자서 엄청 뛰어주고 있는데, 뛰어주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 뭐야, 미친놈이에요 이거. 지금 이 페이스면은 칠월, 칠월 되면 저희 삼 할 유격수가 생깁니다. 이게 진짜 그럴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어, 이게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몰아치기를 하는 중입니다. 말 그대로 그냥 공격 주도하는 사람이에요. 어쨌든 성한 선수는 그랬고요. 이지영 선수는 펀치점 도르.
<laughs> 예, 이거 정도? 아무튼 선취점을 내줬다. 선취점을 보여줬어. 선취점을 보여줬는데 결국 뒤에는 뭘 못해줬습니다. 좀 아쉽긴 했죠. 분- 이상하다. 분명 친정 학살자랬는데 오늘 친정사랑단 땅볼이 많은 것도 그 이유가 되겠죠. 그리고 어 이거는 제가 뭐 사진 같은 걸로 보여드리긴 좀 어려운데 아마 유월 십일일인가? 이때 엘지전, 엘지전 타격이랑 오늘 타격 자세 봤는데 약간 바뀌었습니다. 원래 이지영 선수가 엄청 오픈 스탠스잖아요. 근데 이거를 약간 줄였습니다. 약간 그렇다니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이지영 선수가 홈플레이트 쪽에 딱 서 있을 때 왼발이 거의 열려있는 상황에 투수를 정면으로 바라보는 건데 그거를 살짝 홈플레이트 쪽으로 몸에 바-, 향하는 방향을 살짝 바꿨더라고요. 음, 그것 때문인가? 뭐 그렇기는 합니다만 그것 때문에 안타를 쳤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바뀌었다. 안타는 쳤는데 번트 실패도 있었죠. 결과적으로 좀 아쉽기는 했다. 근데 형우 선수가 저번에 득점권 상황에서 너무 침묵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오늘 지영 선수 등판하는 거는 맞았던 것 같긴 합니다. 선발 출전하는 게. 이제 구 번, 아, 구 번이 아니라 팔 번 우리 트레이드된 소고기, 소고기 스탯상으로 보면 오 타수 이 안타, 어? 오 타수 이 안타 맞아. 이 안타 삼 타점 이기는 합니다. 이지영 선수의 선제 적시타 이후에 바로 이어서 안타. 근데 이후, 이후에는 딱히 뭔가 그렇다 할 만한 활약이 없다가 그 팔 회 윤현 선수 흔들릴 때 <laughs> 팔 회 공육 년생 상대로 적시타 치기. <laughs> 근데 그때 거의 떡실신 윤현 선수 거의 멘탈 나가는 시점에서 안타를 쳐가지고 아 이걸 <laughs> 뭐라고 해야 될까 좀 멘, 멘탈 공격 약간 아니 그 패, 선수들한테 멘탈 공격해야 되는데 저희가 약간 멘탈 공격 받는 공육 년생 상대로 아직 생일도 안 지났던데 이 선수 상대로 <laughs> 안타 치고 약간 스치타가 있었다. 리드 확장타 이거는 뭐 좋았다. 하지만 스치타도 있었다. 그래도 나름 재활약을 해주고는 있기는 합니다. 그 사실 아예 컨택 안 될 줄 알았어요. 작년에 이 할을 쳤다 그래가지고. 근데 그것보다는 나름 해주고 있다. 석정우 선수의 경우에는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하고 퇴근했죠. 이 타수 일 안타 퇴근. 뭐 이거는 작전, 작전 문제도 있었긴 합니다만은 일단 타격 자체는 역시 준수한 게 맞다. 당장 풀카운트에서 미 약간 좌중, 아 좌중이 아니라 우중간 쪽으로 밀어서 안타를 쳤잖아요. 그래서 타격에는 분명히 괜찮은 그런 포텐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맞는데 역시 수비에서의 불안함이 계속 발목을 잡고는 있습니다만 최근에는 엄청난 수비 실책을 하고 있진 않다. 그래서 지금 타격에서 약간 중상 정도를 주고 수비는 평균 이 정도의 선수가 지금 되어가는 중입니다. 여기서 이제 몇 년간 수비 엄청 굴러봐서 조금씩 수비 실력이 쌓인다면 더 좋은 선수가 되지 않을까.
약간 싹수가 보이는 느낌입니다. 적어도 타격에서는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어쨌든 주전 선수, 주전 라인업은 이 정도였고요. 이제 백업으로는 한유섬 선수 대주자, 오태곤 선수 투입. 뭐 투입했는데 할 만큼 했죠? 도루 성공, 그 다음에 상대 제구 문제로 볼넷. 물론 여기서 일 루수 파울플라이 있었다. 평가를 뭔가를 해야 될까요? 그냥 도루 성공한 거에 의의를 둬야 하지 않을까요? 본인이 뭔가를 딱히 보여준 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할 만큼 했다. 대주자 역할 잘해줬구나. 도루는 잘해줬다. 도루도르 수상. 그 다음에 조영호 선수 대수비. 뭐 이거 일 볼넷이었는데 이것도 사실 상대 제구 문제 인데 이게 제구가 머리 쪽으로 날아왔잖아요. <laughs> 이거 잘 피했다. 진짜 맞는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어쨌든 잘 피해줬다. 그 다음에 오늘 그나마 두 명을 꼽으라면 오늘 데뷔 첫 타석 들어선 김태윤 선수. 김태윤 선수 풀카운트 볼넷이었죠. 물론 상대가 신인이긴 했다. 데뷔전 맞대결에서 볼넷으로 걸어나갔다. 얼라들과의 맞대결에서 우리가 이겼다. 근데 사실 그 뒤에 그 김태윤 선수 뒤에 에레디아 선수, 오태곤 선수, 고명준 선수 <laughs> 나왔는데 셋이 삼 자 범퇴 먹었거든요. 어 근데 그럼 이 정도면 잘한 거 아닌가? 에레디아, 오태곤, 고명준 선수 나왔는데 삼 자 범퇴였습니다. 어 그러면은 <laughs> 김태윤 선수 같이 상승이 아닌가? 김태윤 선수가 잘 버틴 거 아니에요? 잘, 잘 출루하고 뒤에 타자들의 범타로 본인의 가치가 상승했다. 아무튼 첫 출루 축하. 다뤄야 할 거는 마지막 선수는 이제 최준우 선수였습니다. 최준우 선수가 중간에 투입이 됐거든요. 사실 뒤에는 거의 점수 대승 수준이라서 이런저런 선수를 바꿔준 것이기는 한데 최준우 선수는 진짜 약간 결정적인 상황에 들어섰습니다. 결국 이때가 육 회였거든요. 육 회 당시에 에스에스지가 이 대 영 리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 결국 점수를 벌리라고 대타를 투입을 한 건데 깔끔하게 중전안타. 이게 사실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득점권 최준우 선수 이거랑 대타 최준우 선수, 이 두 가지의 공존이 지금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잘해줬다. 특히 이전에 이지영 선수의 번트 실패가 있었습니다. 이 이후에 대타 성공이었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값어치가 컸다. 사실 번트 성공했으면은 주자가 이, 삼 루였겠죠. 그러면은 김성욱 선수가 안타를 노리는 게 아니라 깔끔한 그냥 외야 플라이를 노렸을 수도 있, 있었던 것이고 최준우 선수에게 이렇게 기회가 안 왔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laughs> 이지영 선수 번트 실패하면서 어쩌다 보니 준우 선수에게 기회가 주어졌는데 대타를 잘 성공했다. 본인의 가치를 아직 보여줬습니다. 좌타 대타로서의 입지를 다졌다. 안 그래도 팀에 좌타 대타 쓸만한 선수가 없는데 최준우 선수가 사실상 유일한데 이번에 보여줬다. 그래서 오늘 경기 리뷰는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